자, 오늘은 다이아스톤 관련해서 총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시원시원하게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다이아스톤은 십일월 십삼일부터 유튜브에 유료 광고 승인을 받아 투자자를 모아왔습니다. 영상 속 내용은 다이아몬드를 중국에서 싸게 구입한 뒤 싱가포르 거래처에 비싸게 파는 방식으로 시세 차익을 내게 되면 원금이 일복리 삼 퍼센트로 불어나 한 달 만에 백사십이 점 칠삼 퍼센트의 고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다는 거였죠. 그렇게 광고 영상을 보고 온 사람이 오픈 톡방으로 문의를 남기면 전세계 일 위 플랫폼 유튜브에서 광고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신뢰를 불어넣었고, 본인들이 다이아를 싸게 살 수 있는 중국 거래처와 비싸게 팔 수 있는 싱가포르 거래처가 실제 존재한다고 설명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는 투자금의 규모에 따라 일복리 이에서 오 퍼센트 수익률을 발생시킬 수 있다면서 보다 공격적인 투자를 부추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십일월 이십육일에 다이아몬드를 중국에서 매입해 싱가포르로 되팔게 되면 관세와 수수료만 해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시세 차익은 기대조차 힘들고 원금이 복리이자 삼 퍼센트로 불어난다는 건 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일 년이 지나면 사천팔백사십팔억, 이 년이 지나면 이경 삼천오백오조가 되는 거라면서 다이아스톤의 허위과장 광고를 저격했었죠. 그렇게 일 차 저격 영상이 업로드된 후 다이아스톤은 이십 분 만에 유튜브 채널을 삭제했고 십이월 이일에 사이트를 폐쇄한 뒤 투자자들의 돈을 먹튀하고 잠적했습니다. 근데 얘네들의 악행은 투자 사기가 끝이 아니었어요. 투자자들 중 뒤늦게 본인이 사기당했음을 깨닫고 오픈 카톡으로 항의하거나 인터넷에 사기 피해 사실을 올리는 투자자가 나타나면 보이스피싱으로 뜯어낸 돈의 일부를 그 투자자 통장으로 보낸 뒤에 보이스피싱 가해자로 신고당하게끔 만들어서 모든 계좌를 지급정지시키는 짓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조롱과 모욕 그리고 협박은 기본 패시브였죠. 참 할 짓거리 더럽게 없는 애들입니다. 투자 사기에 이어 통장 협박까지 당한 피해자들은 모든 비대면 금융 서비스가 막히기 때문에 정상생활이 불가능해지고 보이스피싱 피해자와 합의를 봐서 이를 해결한다고 해도 사기 의심 계좌 이력이 남기 때문에 앞으로 삼 년간 대출을 받을 수도 없고 육 개월간 새로운 계좌도 만들 수가 없어요. 엄청난 피해인 거죠. 이런 통장 협박은 보이스피싱 피해를 막기 위해 만들어진 통신사기 피해환급법 제사 조 금융사기 계좌로 의심되면 진위 여부를 파악하기 전에 즉시 전 계좌에 대해서 지급정지 조치해야 한다 의 허점을 악용한 것이기 때문에 법이 개정되기 전까지는 막을 방법조차 없습니다. 이런 양아치들이 통장 협박을 하면 그냥 손 놓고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여기까지 다이아스톤의 투자 사기와 통장 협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다이아스톤 사이트 자체에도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일단 웹사이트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디비를 구축하고 연동하는 작업이 필요한데 이 연동하는 과정에서 에스큐엘이라는 언어가 사용돼요. 근데 sql문 같은 경우에는 sql injection이라는 해킹 공격의 취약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해당 사이트 데이터베이스에 담긴 모든 회원들의 개인정보는 물론이고 아이디와 비밀번호까지 제삼자에게 유출될 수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유출된 아이디와 비번 중 구글 네이버 계정과 연동되는 게 하나라도 있다면 구글 드라이브와 마이박스에 있는 개인 사생활까지 털릴 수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심각한 범죄가 양산될 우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웹사이트를 만들 때는 prepared statement 구문을 사용해서 escaping하거나 hash function을 사용하는 등 sql injection 공격에 대한 보안을 필수로 갖춰놔야 됩니다. 하지만 브이피엔으로 실체를 숨기면서 먹튀 사이트나 운영하는 다이아스톤 놈들이 회원들의 개인정보 유출까지 생각해서 사이트를 만들 리가 없죠. 얘네 사이트에 나와있는 개인정보 처리 방침은 버튼만 있을 뿐이지 아무런 기능도 하지 않는 상태였고 sql injection에 대한 보안도 전혀 갖춰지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사이트에 회원가입한 사람들은 가입 자체만으로 해킹에 대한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그 해킹을 다이아스톤 놈들이 직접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가 다이아스톤이 저지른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 위반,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정보통신망법 위반, 협박죄, 강요죄, 공갈죄, 사기죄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한숨밖에 안 나오죠. 저는 현재 얘네들을 잡아내기 위해서 그 방식이 뭐가 됐든 법원에 제출할 단서들을 모두 확보해놓은 상태예요. 원래 이번 영상에서 간략하게나마 그 단서들을 공개하려고 했는데 변호사님과 논의한 결과 얘네들이 검거되기 전까지 이 카드를 공개하는 건 좋지 않을 것 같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개하기로 했던 단서에 대해서는 실체를 숨기고 있는 다이아스톤 내부자 중 일부의 신원과 행적을 파악했다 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이아스톤 피해자분들 잘 들으세요. 이번 사건에 대해서 공익을 위해 무료로 변호해 주시겠다는 변호사님도 계신 상태고 얘네들을 잡아낼 치명적인 단서도 확보해놓은 상태입니다. 밥상은 다 차려졌어요. 고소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독단적으로 혼자 고소하지 마세요. 가뜩이나 수사권 조정 때문에 검찰로 사건을 바로 넘길 수 없는 상태인데다가 단순 피해 사실로만 고소를 하게 되면 이도저도 아니게 됩니다. 얘네들 꼭 잡아낼 수 있게 도움을 드릴 테니까 혹여나 저희에게 아직 연락 주지 않은 추가 피해자분들이 계시다면 호갱 일일구구 지메일 닷 컴으로 피해자임을 증명할 자료와 함께 꼭 e-mail 보내주세요.
반드시 잡아낼 테니까 꼭 주세요.
자, 이걸로 다이아스톤 관련 영상은 마무리를 하고 얘네들이 검거가 되면 그때 또 남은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다이아스톤 영상을 준비하면서 특정 업체를 저격하고 조지는 건 채널의 방향성과 맞지 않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자극적이기 때문에 조회수는 잘 나올지언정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달하고자 만든 채널의 취지가 퇴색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부터는 이전에 채널을 운영하던 방식 그대로 사기 사례와 예방법을 알리면서 소비자 일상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달드리려 해요. 그게 올바른 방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왜 함부로 설치고 다녀서 이 사단을 만드니? 너 이제 좆됐어. 한번 봐봐. 네 앞날이 어찌 될지. 쉽고 빠른 정보를 원한다면 호갱구조대.